안녕하세요. 오늘은 파주로 라이딩 겸 일이 하나 있어서 일을 하러 갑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더블유 팔백을 타고 나왔어요. 근데 이게 제 차는 아니고 친한 오빠 바이크인데 잠깐 빌려서 타고 나왔습니다. 파주 쪽으로 가고 있고요. 처음 타보는 바이크라서 조금 낯설기는 하네요. 인사땅! 이거 타면은 구독자분들이 잔줄 모르시겠죠? 시승기 이런 건 아니고 그냥 라이딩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막 시승기 이런 거를 말을 하기에는 그렇게 바이크를 막 자-, 엄청 잘 알고 잘 타는 것도 아니고 공부한 게 아니라서 얘를. 지금 가는 길은 파주예요. 파주. 파주인데 사실 라이딩만 하러 가는 거는 아니고 그 촬영이 하나 있거든요. 뮤직비디오 촬영권이 하나 있어서 가고 있습니다. 어떤 뮤직비디오인지는 공개되면은 말씀드릴게요. 이 더블유 팔백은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바이크 중에 하나예요. 아, 진짜 사기 직전까지 갔었거든요, 원래. 제가 진짜 딱 모양만 놓고 봤을 때는 할리 이제 차퍼 스타일 제외하고 이렇게 생긴 클래식을 정말 좋아하거든요. 더블유 팔백, 더블유 육오공 이런 거. 제가 처음으로 그 백이십오 씨씨 이상 바이크 탄 것도 가와사키 에스트렐라였어요. 근데 그 에스트렐라를 더블유 이오공이라고도 많이 부르거든요. 요! <laughs> 안녕, 안녕. 약간 이렇게 하면은 좀 알차 타는 느낌인데요?
주유등이 들어왔어. 얘는 <laughs> 주유등이 있어서 상당히 편하네요. 우리 천등이는 주유등도 없는데. 혼승아! 혼승아, 나 기름 넣어야 돼. 기름 넣어야 된다고. 기름, 기름. 음, 기름. 음. 기름. 끼워주세요. 감사합니다. 여기는 어디냐면은 일산대교예요. 알차! <laughs> 일산에 도착을 했어요. 기름을 넣어야 되는데. 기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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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주유소로 데려가다오. 오, 아, 알차, 알차. <laughs> 오, 야, 잘 찍었다. 오, 이 새끼. <laughs> 오, 야, 예쁘다. 얘 옆에 짱 이뻤지?
네.
진짜 예뻐. 오늘 날씨 너무 좋다. 아, 여기 까득이요. 영수증 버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 날씨도 최고, 기분도 최고. 오, 인사하면 있지만 아무도 안 받아줬죠. <laughs> 이제 촬영장에 거의 다 왔어요. 저는 열심히 일을 하고 그러고 있다가 복귀길에 또 라이딩하면서 갈 때 또 카메라를 켜보겠습니다. 이따 봐요. 안녕. 어우, 수동 냄새. 촬영 끝나고 이제 출발 준비를 하고 있어요. 다시 garage로 돌아갑니다. 이거 녹음기요, 녹음기. <laughs> 가봅시다. 가보자.
그리고 저 오늘도 완전 귀여운 티셔츠 입었어요. 이제 멈췄으니까 제대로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. 이 티셔츠인데 할리 데이비슨, 여기 이렇게 팔에 적혀 있어요. 할리 데이비슨. 여기도 로고가 있고요. 등판에도 있는데 귀엽습니다. 저번에 당근 할리는 색깔이 귀엽고 이거는 이 팔 부분이 마음에 듭니다. 이게 탈 때 딱 보이는 위치에 할리 데이비슨이 적혀 있어요. 오, 그쵸. <laughs> 무튼 저는 garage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garage로 돌아가가지고 일을 좀 하고, 지금 새벽인데 얼른 집에 들어가서 쉬고 내일 또 아침에 일이 있어가지고 부지런히 움직여서 열심히 또 일주일을 보내보려고 합니다. 요즘 진짜 바빴어서 영상 많이 못 올려서 죄송해요. 안나 무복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코로나도 조심하시고. 약간 피곤하더니 텐션이 미쳤네. 제가 텐션이 아주 미쳤습니다 지금. <laughs> 아무튼 오씨, 자동, 자동, 자동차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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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동차 전용 탈 뻔했다. 어휴, 무서울 뻔했네. 다들 안라무복하세요. 안녕.